만약에 비트코인이 없어질 현상이라면 마약이나 카지노는 안 하는, 시작 자체를 안 하는 게 좋아. 이게 맞는 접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SEC 의장이 지금 ETF를 새로운 눈으로 보겠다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건 비트코인 턱시도 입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비트코인은 없어질 자산이야. 이 논쟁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과 주식과 현금과 비트코인 중에 비트코인이 최고예요.
네. 제가 많은 기업들을 만나다 보면 기업들의 좀 새로운 요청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뭐냐면 어떤 지방에 있는 예를 들어 삼성전자 어느 지역 공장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한 직원이 코인 투자를 해가지고 일확천금을 벌었어요. 그래서 퇴직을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직원들이 상대적 박탈감에 막 분위기가 말도 아니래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일하는 게 뭐가 좋아? 그러니까 노동의 가치를 이제 폄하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실제.
그렇죠.
그래서 저한테 이제 요청 줄 때는 건전한 투자, 잃지 않는 투자, 그런 또 노동의 가치도 중요하다라는 그런 올바른 인식의 함양이라는 주제로 좀 가족들 모두 초청해서 강연을 해달라. 이런 요청들 정말 종종 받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경험하면서 또 많은 분들을 뵙다 보면 그런 질문을 받아요. 청년들이 코인으로 돈 벌려고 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청년이 아닌 기성세대가 청년의 그런 모습을 다소 폄하하는 그런 표현들이 있는 거예요. 청년이 코인으로만 돈 벌려고 하고 일하려 하지 않고 편하게 돈 벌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폄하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제가 경험하고 있는 이런 현상 속에서 오태민 교수님은 그러면 이런 청년이 맞는 것인가?
네.
아니면 노동의 가치를 무시해도 될 만한 것인가? 약간은 이제 코인을 바라보는 view인 거죠. 아니면 코인을 투자하는 투자자에 대한 평가인 거죠. 너무 쑥 들어온 질문일지 모르지만 당황되실지 모르겠지만 어떤 혹시 교수님은 견해를 갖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예. 이 책에서도 그 내용을 좀 다룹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비트코인이라는 존재 때문에 뭐 10년 전이나 20년 전에 비트코인이 자신의 미래거나 꿈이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는 비트코인 전문가가 되는 게 꿈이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네.
당연하게도 비트코인은 나올지 몰랐으니까. 근데 비트코인은 탄생하는 순간부터 우리들의 지력, 도덕적인 어떤 태도 이런 걸 다 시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그게 그런 케이스인데요.
그렇죠.
실제로 청년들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어느 알트코인으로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풍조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들 중에 상당수가 등록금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부모님하고 연을 끊고 히키코모리로 있고 이런 경우도 제 주변에 사례가 있습니다.
네.
물론 그들이 비트코인 아니에요. 알트코인이고 뭐 이런 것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비트코인을 이렇게 소개하고 이런 제가 면죄부를 얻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들의 어떤 역할 때문에 코인이 미화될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저의 접근 방법은 약간 달라요. 왜냐하면 만약에 비트코인이 없어질 현상이라면 그 어르신들의 말씀이 맞아요. 청년들한테 이런 거 웬만하면 가까이 하지 마. 마약이나 카지노는 안 하는, 시작 자체를 안 하는 게 좋아. 이게 맞는 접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경험하고 지금 보고 있는 바, 비트코인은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은 뭐냐면 비트코인이 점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굉장히 파괴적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 파괴적인 속성은 단지 금융을 파괴하는 것뿐만 아니고요. 우리들이 여러 가지 산업을 재편성하거나 재구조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단지 쳐다보지 마라고 하는 조언이 이제 안 먹힐 때가 올 거예요. 그게 이번 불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 불장이 지나면 젊은이가 아니라 비트코인을 할 수 있었으나 안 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처럼 10년 전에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전부 비트코인 투자한 건 아니잖아요. 혹은 또 2017년, 5년 전에 알고 있었던 비트코인 투자한 게 아니에요. 이들이 사실은 저명 인사들이 나와서 비트코인을 저주하지 않았더라도 안 했을 사람일 수도 있는데, 이들이 이번 불장을 경험하면서 그 저명 인사나 기존의 언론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권위를 무너뜨릴 거예요. 아, 저 사람들 말 들었더니 되는 게 하나도 없다. 오히려 그러면 더 이탈되죠. 그래서 저의 접근은 뭐냐면 제대로 알려주자.
너무 좋은 표현입니다. 예.
제대로 알려주자. 그래서 공부하게 하자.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없어질 게 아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거는 마약이나 카지노가 아니다. 오히려 진지하게 공부하면 많은 걸 남긴다. 단지 투자 이익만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view, 금융의 본질, 그다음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에 대해서 성찰하게 되고 공부하게 됩니다. 저희 접근은 좀 위험한 접근이라고 생각해요. 어르신들도.
네.
왜냐하면 보통 저처럼 이렇게 전업적으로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자기 생업이 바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이제 패키지로 있는 좋은 유튜버들 분명히 많은데 아직도 대다수는 그냥 가격에 계속 집중을 하죠. 그러면 저만 해도 나 열심히 비트코인 해가지고 진짜 인고의 세월을 견뎌가지고 지금 간신히 뭐 몇십 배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한 1년밖에 안 해가지고 시바이누 같은 걸로다가 1000배 찍고 막 이러는 걸 얘기 들으면요. 저만 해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짜증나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4년마다 한 번씩. 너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대기업에 비트코인을 강연하러 오라 그래서 저는 드디어 이 대기업이 비트코인에 눈을 뜨는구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그 회사의 그 상담실에서 자기 회사의 젊은 직원들이 코인으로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좀 정신훈련을 시켜주는 거를 하라고 나를 추천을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말이 되나 했는데 저는 가서 제 콘텐츠를 했는데 저를 부른 데는 그 상담원이었어요. 그 회사가 이제 상담에, 정신상담에 굉장히 투자하는 회사인데, 그래서 강의는 저는 열심히 하고 왔는데 피드백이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인 사원들은 저한테 막, 아, 잘 들었다고 막 하는데 상담원은 원했던 강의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 코인은 위험하니까 좀 하지 말고 이 투자를 교훈 삼아서 다음에는 하고 땀 흘려서 돈 벌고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했는데 저는 뭐 코인 너무 중요하고 당장 이 기업이 당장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laughs> 했으니까요.
그렇네요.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코인은 위험하다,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실 분도 그럴 거면 이 코인이 뭔지 정확히 알고 말씀하셔야 되고, 코인은 정말 더 그레이트 할 거야, 나 제대로 투자하고 싶어 하는 생각을 가지신 분도 역시 알고 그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네. 네.
알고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새로운 무언가가 지금 등장한 것이니까 그 새로운 무언가를 제대로 알아볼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이 영상과 이 책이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너무 좋고요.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가장 궁금한 질문이죠. 앞으로 특히 2024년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먼저 교수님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네.
2024년 세계 경기가 성장합니까? 정체합니까? 요새 말이 많죠.
많은 분들이 참 이 성장이라는 단어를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세계 경제 성장률은 둔화됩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 23년 경제 성장률을 대략 세계 경제가 3.0% 성장하는 걸로, 그리고 내년 성장률은 대략 2.7% 성장하는 것으로, 이게 경기 침체예요. 성장률이 둔화되는 거. 마이너스 성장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성장하는 게 경제 위기예요.
<laughs>
2020년 팬데믹 때 마이너스 역성장했거든요. 자, 그렇게 보시면 좀 도움이 되겠고요. 어쨌든 성장세가 둔화된다. 이게 경기 침체거든요. 예. 왜냐하면 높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달리긴 달리는 거예요. 그러나 뭐 50km/h로 달리다가 30km/h로 느리게 달리는 모습인 거죠. 근데 그게 경제적으로는 좀 후폭풍이 많아요.
그 전처럼 성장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공장을 폐쇄한다든가 기존 인력을 해고한다든가.
그렇죠.
이게 경기 침체거든요. 성장세가 예전만큼 못할 때
내년 경기 침체네요, 그러면.
경기 침체입니다.
아, 네.
지금도 경기 침체고요.
현금 갖고 있어야죠, 그러면.
네. 아니, 그건 좀 다른 <laughs> 개념이고요. 어쨌든 경기 침체 국면이고, 그러나 이제 자산시장, 그리고 우리 코인은 자본시장이라고 제가 범주를 한다면 디지털 자산이니까 디지털 자산 시장이라고 범주를 규명한다면 금리를 어쨌든 인하하는 시기니까 자산시장 관점에서는 기회가 더 많은 요소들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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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실물 경제 사이드고, 자본시장은 지금 오히려 좀 연준이 완화 정책을 펴가지고 좀 펌핑을 할 거다, 자산을.
실물 경제적 현상과 다릅니다. 이게 달라요. 이게 제가 이걸 많이 설명드리거든요.
예.
제가 24년 전망서를 쓸 때도 이걸 설명하는데 좀 집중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들 오해를 하시니까.
아, 그렇군요. 저 같은 질문한 사람이 저가 처음이 아니었군요.
너무 많으니까. 경기 침체 옵니다.
<laughs>
근데 경기 침체가 부동산 침체가 아니거든요. 경기 침체가 주가 침체가 아니거든요. 지금 24년 12월 주가가 왜 이렇게 나스닥이 좋은 거예요?
아,
경기가 좋아서요? 경기 안 좋거든요. 경기 안 좋은데 주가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경기는요, 재밌는 게 이 고금리가 오래 유지될수록 더 어려워요.
어,
그죠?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한 적이 없어요. 그 고금리가 더 오래 지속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어, 어,
근데 이 자산시장, 특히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 인상 끝났다가 기회인 거예요.
아,
금리 인하 곧 있겠다가 기회인 거예요. 근데 그 있겠다라는 기대감과 이 기준금리랑은 다른 거예요.
어, 음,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인 것뿐이지. 근데 기대감만으로 이 자본시장은 움직이잖아요.
어,
그리고 코인 시장은 더 먼저 움직인다고 제가 표현했잖아요.
어, 어,
그런 거니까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시대를 규명하라라는 말씀 많이 드리는데 20년, 21년은 완화의 시대, 제로금리 시대, 22년, 23년은 금리 인상기, 긴축의 시대, 그리고 24년부터는 완화의 시대로 가는 또 다른 국면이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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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럼 자산시장은 좋겠네요.
네, 나쁠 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혀, 전혀 다른 시장인 거예요.
어, 네. 그러면 부동산과 주식과 현금과 비트코인 중에 비트코인이 최고예요.
네. 네.
24년은.
그런 면에서.
네. 왜냐하면 만약에 경기 침체가 깊고 사람들이 현금을 보유하려는 욕망이 크면 자산이 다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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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안 좋다면 이제 제가 다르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경기 침체가 있겠지만 자산시장은 선행하는 거고 그 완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 이제 올라갈 거면 우리가 주식, 채권, 부동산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네. 네. 네.
현금하고.
예.
제가 보기에는 코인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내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감기가 있고 원래 상승적인 장이고 그다음에 그것마저도 이번에 선행할 것 같아요.
네. 네.
보통 반감기가 있고 6개월에서 1년 정도 미끄러지고 크게 오르는데 이번에 모두 반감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번 고점이 밋밋했거든요. 덜 올랐어요. 그러다가 고금리를 빡 맞아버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기대감이 되게 크고 그래서 미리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
네.
게다가 이게 이제 같이 물이 같이 겹치는 게 SEC 의장이 지금 ETF를 새로운 눈으로 보겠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금 많이 내는 방향으로 허가는 해주겠는데 세금 많이 내는 방향으로 허가해주겠다는 단서 조항 갖고 싸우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세금 내면 좀 어때요? 그 부자들인데. 중요한 건 비트코인 턱시도 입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비트코인은 없어질 자산이야. 이 논쟁은 끝나는 거예요.
그렇네요.
네.
그렇죠. 그 논쟁이 끝났다는 얘기는 더 돈을 그쪽으로 유입시켜도 되는.
네.
2020년, 21년에 실물 경제는 제일 안 좋았거든요. 팬데믹 경제위기.
그렇죠.
그죠? 안 좋은데 주가는 급등했죠.
음, 음, 음.
맞습니까? 코인 가격도 급등했죠. 왜냐하면 제로금리를 도입하면서요.
그렇죠, 그렇죠.
돈을 은행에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막 공급망은 막 망가지고 그랬죠.
망가지고 다 망가졌는데 실물 경제는 망가졌지만 돈이 은행에서 빠져나와서 시장으로 이동한 거예요.
음, 음, 음,
코인 시장, 주식시장 상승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실물 경제적으로 좋다 나쁘다의 개념과 자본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전혀 다르다.
음.
<laughs> 우리는 경험해놓고서도 그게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오, 음, 어,
왜냐하면 저도 이제 유튜브 채널에 많이 출연을 해서 지금은 외부 채널 출연을 잘 안 합니다만, 근데 출연해서 경기 침체 옵니다. 저는 주식, 부동산을 논한 적이 없어요. 실물 경기가 나빠질 겁니다. 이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끝자락에 그 해당 유튜버가 만약에 주식은요, 부동산이요, 이렇게 물어보면 또 답변을 할 뿐이에요.
음,
근데 실물 경기가 나빠질 거라고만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런데 그러면 이제 왜냐하면 청자 입장에서는 내 머릿속에는 주식시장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실물 경제적으로 경기 침체 옵니다라고 했더니 주가가 떨어진다는 얘기네 라고 잘못 받아들이시는 거죠.
어, 음,
내 머릿속에 온통 부동산 시장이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오는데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회복된다는 뜻이야 라고 안 받아들이려 하세요.
음, 오, 어,
받아들이지 않으시려 해요. 그런 현상을 놓고 보면 아, 실물 경제와 자본시장, 자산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이래서 우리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 뭐냐면, 제가 조금 더 많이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 더 이코노미스트에서 The Gap Between Wall Street and Main Street,
아, 그렇죠. 음,
자본시장 월스트리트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실물 경제적 현상이 Great Gap이 일어난다.
음. 어, 그게 점점 심해집니까?
전혀 따로따로 논다. 예, 점점 심화됩니다.
이 정보화 사회에 그게 점점 심해지지?
그러니까 이게 선행성이란, 그러니까 선행성은 심리.
어, 아, 사람들이 기대를 먼저 또 빨리 하는구나.
예.
정보화 시대니까.
그렇죠. 더 앞당겨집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이게 분명히 톱니바퀴로 연결은 되어 있어요.
<laughs> 어.
분명히 연결은 되어 있는데 뭐는 빨리 돌고 뭐는 천천히 돌고.
그러니까 정보의 차단 때문이 아니라 정보가 너무 유통을 빨리 하니까 기대감도 빨리 오고 그러는구나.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런 현상을 해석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어쨌든 코인 시장에 저는 이제 말씀하신 걸 해석한다면 구조적으로 레벨업이 되는, 그러니까 턱시도를 입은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림 그리시면 여러분 투자 의사 결정하시는데 충분히 참조가 되셨길 바랍니다.
네. 네. 아무튼 자산시장하고 실물경제가 다른데 자산시장 중에서는 비트코인이 내년에 성적이 제일 좋을 가능성이 크다.
네.
그렇게 베팅하겠습니다, 저는.
아, 네.
네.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자, 우리 책인싸를 마무리하는 이제 공통 순서가 있어요. 그 첫 번째 순서는 이제 나에게 책인싸란 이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책인싸에 출연한 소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명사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명사가
나에게 책인싸는 뭐다? 네, 뭐다?
네.
이렇게 다 명사로 먼저 말씀해 주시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생각하셨어요?
네.
<laughs> 나에게 책인싸란
엑스레이다.
엑스레이다.
네.
어떤 의미입니까?
이 두꺼운 책을 지금 엑스레이로 봤잖아요.
<laughs> 굉장한 과찬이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엑스레이처럼 좀 느껴지시길 바라는 마음이
아, 이거 영상 나가면 책이 안 팔릴 것 같아요.
아닙니다.
<laughs> 읽을 필요가 없잖아.
아유, 겉핥기 했습니다. 겉핥기.
<laughs>
여러분 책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겉핥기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책인싸의 공통 순서가 있는데 제가 이제 여쭙는 겁니다. 나에게 시리즈예요. 먼저 나에게 비트코인이란 기회다.
기회다. 네.
네, 이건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나에게 시리즈로서 그 다음 두 번째는 나에게 오태버스란
그건 더 큰 기회다.
더 큰 기회다. 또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오태버스는 빨리 할수록 지금 좋으세요. 왜냐하면 뭐가 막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태버스 맞습니다. 네, 저도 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우리 오태민 교수님하고 또 저자 오태민 작가님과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해서 깊게 심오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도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별 말씀입니다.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